이마 이후 숫자 그려주지.
뭐, 뭐를 하겠다고 그걸로?
이거 아빠 이마 숫자 그려주지.
야, 그 유성이 안 지워져. 지워지는 거 아니잖아.
인심 해줘야 돼.
안 돼, 안 돼. 안 지워진다니까. 야, 야, 유성이라니까. 그거.
안 묻었다.
뭘 안 묻어 지금 간지러웠는데.
안 묻었어.
야, 간질간질 했다니까 지금.
안 묻었어. 그치 엄마? 봐봐.
안 묻었어.
아니, 자세히 보면 묻었잖아. 자세히 보면.
안 묻었어. 아무것도 안 묻었지.
응?
그치 엄마?
묻은 거 같은데.
묻었어. 거봐.
어디 보자.
그치?
너도 얼굴에 내가 유성 매직으로 음,
우리 아빠가 따라한다고 따라할 거야.
누구한테 이럴 건데?
선생님한테.
뭐라고?
아빠가 저 따라했다고. 찍지 마!